요즘 따라 혈관 건강, 콜레스테롤 걱정으로 불편하신 분들 많으시죠? 이건 나이 때문이 아니라 몸이 도움을 요청하는 신호입니다. 오늘은 그 신호에 가장 잘 듣는 자연의 음식 두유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고소하고 부드러운 콩물 속에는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 놀라운 힘이 숨어 있습니다. 커피 대신, 약 대신 하루 한 잔 혹은 한 숟가락으로 피로를 녹이는 법. 건강지기 김현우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몸이 지쳤다는 건 마음이 쉬고 싶다는 뜻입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빠른 시간 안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요즘 어르신들 중에는 예전엔 아무거나 먹어도 괜찮았는데 이제는 건강검진만 하면 콜레스테롤, 혈압 이야기뿐이라는 분들이 많습니다. 병원 갈 때마다 약이 하나씩 늘어나고 의사 선생님은 고기 줄이고 채소 먹으라는 말만 반복하시죠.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평생 고기 반찬으로 살아온 분들이 하루아침에 식습관을 바꾸기란 쉽지 않습니다. 이건 병이 아닙니다. 혈관이 좁아지고 막히기 시작했다는 몸의 신호입니다. 마치 오래된 수도관에 녹이 슬고 때가 끼듯이 우리 혈관도 나이가 들면서 콜레스테롤과 노폐물이 쌓입니다. 그게 쌓이고 쌓이면 혈액이 제대로 흐르지 못하고 심장은 더 힘을 써야 하고 결국 혈압이 오르는 겁니다. 예전에는 어머니들이 새벽같이 일어나 맷돌에 콩을 갈아 두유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고소한 콩물을 아침상에 올리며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거 먹고 기운내라. 단순한 말 같지만 그 속엔 몇십 년, 몇백 년을 이어온 어머니들의 경험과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제 어머니도 그러셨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50대 중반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나왔을 때 어머니는 매일 아침 콩을 불려서 믹서에 갈아 두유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버지는 처음엔 이런 거 먹어서 뭐가 달라지겠어 하셨지만 6개월 후 재검사에서 수치가 내려간 걸 보시고는 말씀이 없으셨죠. 그때부터 아버지는 스스로 콩을 불리셨습니다. 동의보감에는 콩은 오장을 편안하게 하고 혈액을 맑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장기를 튼튼하게 하고 오래 먹으면 몸이 가벼워진다는 구절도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엔 양반집에서 콩을 귀하게 여겼고 사찰에서도 스님들의 건강을 지키는 주요 식재료로 썼습니다. 조선시대 궁중에서는 임금님께 올리는 수라상에 콩으로 만든 음식이 빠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세종대왕은 당뇨와 혈압으로 고생하셨는데 어이들이 콩을 갈아 만든 음료를 자주 올렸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왕이 드시던 음식이니 그 효능을 의심할 여지가 없었던 거죠. 그때는 두유가 단순한 아침 음료가 아니었습니다. 혈관을 살리는 약이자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지혜였습니다. 농사일로 지친 몸을 추스르는 보약이었고 병든 사람이 회복하는데 꼭 필요한 영양식이었습니다. 요즘은 어떻습니까? 마트에 가면 두유가 넘쳐나지만 정작 제대로 된 두유를 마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설탕 잔뜩 들어간 달콤한 음료수로 여기거나 아예 관심조차 없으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두유, 그거 젊은 사람들 다이어트 음료 아니야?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하지만 잠깐 생각해 보십시오. 혹시 요즘 다리가 자주 저리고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지 않으신가요? 혈압약을 먹어도 수치가 잘 안 잡히고 손발이 차갑고 저린 느낌이 드시나요? 그게 바로 혈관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에 가장 잘 답하는 음식이 바로 두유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의 시작은 여러분의 혈관입니다. 그리고 그 끝은 하루 한 잔의 따뜻한 두유가 될지도 모릅니다. 네, 맞습니다. 두유 한 잔이 혈관을 살리기도 망치기도 합니다. 우리 몸은 하나의 작은 공장과 같습니다. 좋은 재료를 넣으면 부드럽게 돌아가지만 나쁜 재료가 쌓이면 막히고 삐걱댑니다. 두유는 이 막힌 순환을 풀어주는 자연의 청소기이자 연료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같은 두유라도 어떻게 마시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합니다. 먼저 두유가 혈관을 살리는 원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콩 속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뭐냐고요? 쉽게 말하면 혈관 벽에 붙어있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떼어내는 청소부입니다. 우리 혈관은 나이가 들면서 기름때처럼 콜레스테롤이 쌓입니다. 이게 쌓이면 혈관이 좁아지고 피가 제대로 흐르지 못하죠. 이소플라본은 이 기름때를 녹여서 몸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콩에는 레시틴이라는 성분도 풍부합니다. 레시틴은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피가 끈적끈적하게 뭉치는 걸 막아줍니다. 마치 녹슨 빗장에 기름을 치듯 레시틴은 혈관을 매끄럽게 만들어 혈액이 잘 흐르도록 돕습니다. 그래서 옛 어른들이 콩물 먹으면 피가 맑아진다고 하셨던 겁니다. 과학적으로도 맞는 말이었던 거죠. 또 콩에는 식물성 단백질이 가득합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줄어들고 혈관도 약해집니다. 이때 필요한 게 바로 단백질입니다. 고기로 단백질을 섭취하면 콜레스테롤도 함께 들어오지만 콩으로 단백질을 섭취하면 콜레스테롤 걱정 없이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조선 세종대왕도 혈관 질환으로 고생하셨을 때 콩을 즐겨 드셨다고 합니다. 당시 어의들은 세종에게 콩은 혈맥을 부드럽게 하고 기운을 돋운다며 콩죽과 콩물을 자주 올렸습니다. 왕이 직접 찾았던 이유, 그 안엔 혈액순환을 돕는 힘이 있었기 때문이죠. 해외에서도 이 지혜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본은 세계적으로 장수 국가로 유명한데 그 비결 중 하나가 바로 콩입니다. 일본 후생노동성 연구에 따르면 매일 두유를 한 잔씩 마신 그룹은 10년 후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23%나 낮았습니다. 일본 오키나와 지역 노인들은 아침마다 두유나 된장국으로 하루를 시작하는데 이 지역이 100세 노인 비율이 가장 높은 곳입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에서도 25년간 추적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일주일에 두유를 3회 이상 마신 여성들은 심장마비 위험이 30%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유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프랑스 파리의 노인건강센터에서는 혈관 질환 예방 프로그램에 두유를 포함시켰고 참가자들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 18% 감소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두유가 혈관을 살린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오히려 잘못 마시면 혈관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마트에서 두유를 고를 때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달콤한 게 맛있으니까 이걸로 사자. 문제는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시중에 파는 두유 대부분에는 설탕이 잔뜩 들어있습니다. 한 팩에 각설탕 3개에서 5개 분량입니다. 혈관을 깨끗하게 하겠다고 두유를 마시는데 설탕 때문에 오히려 혈당이 치솟고 혈관이 손상되는 겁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두유는 건강식품이니까 괜찮겠지 하고 매일 단맛 나는 두유를 마시면 혈당 조절이 안 되고 결국 혈관 건강이 더 나빠집니다. 약을 먹으면서 독을 함께 먹는 셈입니다. 또 많은 분들이 두유는 여자한테만 좋다고 알고 계십니다. 콩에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성분이 있으니 남자가 먹으면 안 좋다는 속설 때문이죠. 그런데 이건 절반의 진실입니다. 이소플라본이 여성 호르몬과 구조가 비슷하긴 하지만 실제로 호르몬처럼 작용하지는 않습니다. 서울대 의대 연구 결과 남성이 하루 2잔 정도의 두유를 마셔도 호르몬 수치에는 전혀 영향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반대로 두유를 많이 마실수록 좋다는 생각도 위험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하면 독입니다. 하루 서너 잔 이상 마시면 콩 속의 피트산이라는 성분이 칼슘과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골다공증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한 가지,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조심해야 합니다. 콩에는 고이트로겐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갑상선 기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갑상선 약을 드시는 분이라면 두유를 마실 때 약과 최소 2시간 간격을 두셔야 합니다. 서울대 식품영양학 연구팀이 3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무가당 두유를 하루 한 잔씩 꾸준히 마신 그룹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 21% 감소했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14% 증가했습니다. 혈관 탄력도도 25% 개선됐습니다. 하지만 가당 두유를 마신 그룹은 효과가 절반 이하로 떨어졌고 일부는 오히려 혈당 수치가 올랐습니다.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두유 자체는 혈관을 살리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설탕이 들어간 제품을 선택하거나 과하게 마시거나 본인의 건강 상태를 고려하지 않고 마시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세대와 세대를 이어온 검증된 자연회복법이지만 현대에 맞게 제대로 알고 마셔야 하는 겁니다. 우리 할머니들이 맷돌에 갈아 마시던 그 순수한 콩물의 지혜를 지금 우리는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복잡하게 외울 필요 없습니다. 딱 세 줄만 기억하세요. 첫째, 언제 아침 공복에 한 잔. 둘째, 얼마나 하루 한 잔.
200ml. 셋째, 어떻게 무가당, 따뜻하게. 이게 전부입니다. 마트에서 두유를 고를 때는 뒷면을 보십시오. 원재료에 대두, 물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설탕, 과당, 액상과당이 들어간 건 다시 내려놓으세요. 검은 콩이든 노란 콩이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무가당입니다. 조선시대 궁중에서 임금께 올리던 콩물도 순수하게 콩과 물만으로 만들었습니다. 약으로 쓰는 음식에 단맛을 더하는 건 효능을 떨어뜨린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혈액이 걸쭉해져 있습니다. 이 상태가 가장 위험합니다. 따뜻한 두유 한 잔이 혈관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커피 대신 두유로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차갑게 마시지 마십시오. 전자레인지에 30초만 데우거나 냄비에 살짝 데워서 미지근하게 마시면 됩니다. 일본 오키나와 장수 노인들은 수십 년째 아침마다 두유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침에 콩을 먹으면 하루가 가볍다고 말합니다. 이 지역은 100세 노인 비율이 세계 최고이고 심혈관 질환은 가장 낮습니다. 맛이 없다고요? 검은깨 한 스푼이나 바나나 반 개를 함께 갈면 됩니다. 옛날 궁중에서도 콩물에 잣가루를 더했습니다. 맛도 좋아지고 영양도 더 풍부해집니다. 배가 불편하다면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천천히 조금씩 마시십시오. 몸이 적응하면 괜찮아집니다. 귀찮으면 분말 제품을 쓰셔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조금이라도 꾸준히 하는 겁니다. 양보다 리듬, 의지보다 꾸준함이 더 중요합니다. 하루 한 잔, 아침 한 잔, 이것만 지키면 석 달 후 몸이 답합니다. 70대 박 선생님은 몇 년 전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이 높게 나왔습니다. 의사는 약을 처방했지만 박 선생님은 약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느끼셨죠. 그때부터 매일 아침 무가당 두유 한 잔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한 달은 변화가 없었습니다. 두 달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석 달 후 재검사에서 수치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의사도 놀라며 물었습니다. 뭘 하셨어요? 박 선생님은 담담히 대답하셨죠. 아침마다 두유 한 잔 마셨습니다. 지금도 박 선생님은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차고 손발이 따뜻해졌다고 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몸은 정직하게 반응하더라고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60대 이 여사님은 혈압 때문에 고생하셨습니다. 약을 먹어도 수치가 오르락 내리락 했고 특히 새벽에 머리가 무겁고 어지러웠습니다. 딸이 권해서 시작한 게 아침 두유 한 잔이었습니다. 처음엔 이게 뭐가 도움이 되겠어 하셨지만 몇 달 후 새벽 증상이 많이 줄었습니다. 혈압도 전보다 안정적으로 유지됐습니다. 이 여사님은 지금도 매일 아침 두유를 데워 마시며 하루를 시작하십니다. 약은 수치를 잡아주지만 두유는 혈관을 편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몸은 금세 반응합니다. 한 잔의 두유, 한 숟가락의 정성, 그 꾸준함이 혈관에 막힌 길을 뚫고 몸의 순환을 되살립니다. 옛날 절에서는 수행 중 피로가 쌓이면 콩을 갈아 마셨습니다. 스님들은 콩물 한 사발이 100가지 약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마음을 가라앉히고 몸의 기운을 다스리는데 도움을 주었다고 하죠. 사찰 음식에서 콩이 빠지지 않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육식을 하지 않는 스님들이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비결, 그 중심에 콩이 있었습니다. 조선시대 양반집에서는 어른이 편찮으시면 제일 먼저 콩물을 끓였습니다. 콩은 오장을 편안하게 하고 기운을 북돋운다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병든 사람의 회복식으로, 산모의 보양식으로, 노인의 건강식으로 콩이 쓰였습니다. 그 지혜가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는 겁니다. 해외에서도 이런 지혜는 계속됩니다. 일본 장수 마을에서는 아침마다 두유나 된장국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게 오랜 전통입니다. 그들은 아침에 콩을 먹으면 하루가 가볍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이 지역 노인들은 심혈관 질환이 적고 건강하게 오래 사십니다. 유럽의 일부 노인 건강센터에서도 아침 프로그램에 두유를 포함시킵니다. 함께 모여 따뜻한 두유를 나누며 하루를 시작하는 거죠. 참가자들은 두유를 마신 후 아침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말합니다. 북미에서도 건강을 중시하는 노인들 사이에서 두유가 인기입니다. 특히 유당을 소화하기 어려운 분들이 우유 대신 두유를 선택하는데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걸 알고 꾸준히 마십니다. 중국에서는 예로부터 조반의 두장이라 해서 아침에 두유를 마시는 습관이 있습니다. 길거리에서 아침 식사로 두유와 빵을 파는 가게가 흔할 정도로 일상적입니다. 노인들은 이 습관을 평생 이어가며 건강을 지킵니다. 나이와 국적을 막론하고 몸을 돌보는 기본은 다 같습니다. 거창한 건강식품이나 비싼 영양제가 아니라 매일 아침 한 잔의 따뜻한 음료가 혈관을 살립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혈관이 막혀서 지칩니다. 다리가 저리고 숨이 차고 머리가 무거운 건 나이 탓이 아니라 혈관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면 병이 되고 귀 기울이면 회복이 됩니다. 두유 한 잔이 인생을 바꾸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혈관을 바꿉니다. 혈관이 바뀌면 몸이 바뀌고 몸이 바뀌면 하루하루가 달라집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볍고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차고 하루를 마칠 때 덜 지칩니다. 혈관을 살리는 건 거창한 약이 아니라 식탁 위에 따뜻한 한 잔입니다. 그 한 잔이 오늘을 바꾸고 내일을 바꾸고 결국 우리 삶을 바꿉니다. 두유는 손질과 보관만 잘해도 효능이 달라집니다. 집에서 직접 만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시중 제품을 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각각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집에서 직접 만드는 경우입니다. 콩은 하룻밤 충분히 불려야 합니다. 최소 8시간, 여름에는 냉장고에 넣어서 불리시면 좋습니다. 불린 콩을 믹서에 갈 때는 물을 콩의 3배 정도 넣으면 적당합니다.
너무 묽으면 영양이 떨어지고 너무 걸쭉하면 소화가 안 됩니다. 갈아낸 콩물은 반드시 끓여야 합니다. 생콩에는 소화를 방해하는 성분이 있어서요. 5분에서 10분 정도 끓이면 이 성분이 사라지고 고소한 맛도 더 좋아집니다. 끓일 때 거품이 많이 올라오니 약한 불로 천천히 끓이시면 됩니다. 만든 두유는 유리병이나 밀폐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면 2일에서 3일 정도 드실 수 있습니다. 그 이상 지나면 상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냉동 보관도 가능합니다. 한번 마실 분량씩 나눠 담아 얼리면 한 달까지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시중 제품을 사는 경우는 더 간단합니다. 개봉 전에는 상온 보관해도 되지만 개봉 후에는 반드시 냉장고에 넣으세요. 개봉 후 2일 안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두유는 우유보다 상하기 쉬우니까요. 두유 활용법도 다양합니다. 그냥 마시는 것 외에도 여러 방법이 있어요. 미숫가루에 두유를 섞으면 고소함이 배가 됩니다. 물 대신 두유로 타면 영양도 더 풍부하고 맛도 좋습니다. 검은 깨를 함께 갈면 칼슘도 더해지고 혈관 건강에도 더욱 좋아요. 죽을 끓일 때 물 대신 두유를 넣어도 좋습니다. 호박죽이나 단호박죽에 두유를 넣으면 부드럽고 고소합니다. 소화도 잘 되고 영양도 풍부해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 좋아요. 국이나 찌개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된장국에 두유를 조금 넣으면 국물이 고소하고 부드러워집니다. 콩국수도 두유로 만들 수 있어요. 여름철 별미로 좋죠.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단맛 나는 두유는 피하세요. 무가당 제품만 선택하시고 하루 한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과하게 드시면 오히려 혈당이 올라갈 수 있어요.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조심해야 합니다. 갑상선 약을 드신다면 두유와 시간 간격을 두세요. 약 먹고 2시간 후 혹은 약 먹기 2시간 전에 두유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콩에는 칼륨이 많아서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신장 질환이 있다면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통풍이 있으신 분들도 과하게 드시면 안 됩니다. 콩에 퓨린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통풍을 악화시킬 수 있거든요. 하루 한 잔 정도는 괜찮지만 그 이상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계절에 따라서도 마시는 방법을 조금씩 바꿀 수 있습니다. 봄에는 미지근하게 데워서 마시세요. 봄철엔 몸이 나른하고 기운이 없는데 따뜻한 두유 한 잔이 활력을 줍니다. 냉이나 달래를 넣어 죽을 끓일 때 두유를 더하면 봄나물의 쌉싸름함과 두유의 고소함이 잘 어울려요. 여름에는 시원하게 마셔도 좋지만 얼음을 넣을 정도로 차갑게는 마시지 마세요. 냉장고에서 꺼내 10분 정도 두었다가 시원한 정도로 마시는 게 좋습니다. 여름철 입맛이 없을 때 두유에 과일을 갈아 마시면 영양 보충이 돼요. 가을에는 호두나 잣을 함께 갈아 드시면 좋습니다. 가을은 건조한 계절이라 혈관도 건조해지기 쉬워요. 견과류의 기름기가 혈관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겨울에는 따뜻하게 데워 마시는 게 최고입니다. 아침 찬바람에 혈관이 수축되기 쉬운데 따뜻한 두유가 혈관을 풀어줍니다. 생강을 조금 넣어 끓이면 몸이 더 따뜻해져요. 유럽의 겨울은 우리보다 길고 춥습니다. 그런데 노인들은 겨울에도 활동적으로 지냅니다. 그 비결 중 하나가 아침에 따뜻한 음료 습관이에요. 최근에는 건강을 생각하는 노인들이 커피나 코코아 대신 두유를 선택합니다. 두유에 계피를 살짝 넣어 마시는 게 유럽식 겨울 두유예요. 따뜻하고 향긋해서 몸과 마음을 동시에 데웁니다. 중국 북방 지역은 겨울이 매우 춥습니다. 그곳 사람들은 겨울 아침마다 뜨거운 두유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해요. 아침 두유 한 잔이 온종일 추위를 막아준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콩 단백질이 체온 유지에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일본에서는 겨울에 두유를 냄비에 데우면서 다시마 한 조각을 넣습니다. 감칠맛이 더해지고 미네랄도 보충돼요. 간단한 방법이지만 영양과 맛을 동시에 잡는 지혜입니다. 계절이 바뀌어도 몸을 따뜻하게 하는 마음은 어느 나라나 같습니다. 오늘의 따뜻한 습관을 겨울까지 이어가면 찬바람이 불어도 혈관 걱정 없이 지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부터 두유를 식탁에 올려보세요. 커피 대신 한 잔, 아침 공복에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그 작은 따뜻함이 혈관에 막힌 길을 뚫고 몸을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거창한 결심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매일 아침 커피 대신 두유 한 잔을 데워 드시면 됩니다. 설탕 들어간 달콤한 건 말고 무가당으로요. 처음엔 밋밋하게 느껴져도 일주일이면 익숙해집니다. 혈관은 하루아침에 막힌 게 아닙니다. 수십 년 동안 조금씩 쌓이고 좁아진 겁니다. 그러니 치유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한 달, 석 달, 6개월 꾸준히 마시다 보면 어느 날 문득 느끼게 될 겁니다. 아, 요즘 몸이 가볍네. 예전보다 숨이 덜 차네. 누군가는 이미 늦었어. 이 나이에 뭘 해도 소용없어라고 말합니다. 천만에요. 혈관은 살아있는 조직입니다. 좋은 음식을 주면 다시 회복됩니다. 나이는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이라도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두유 한 잔으로 인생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혈관이 바뀝니다. 혈관이 바뀌면 몸이 바뀌고 몸이 바뀌면 오늘이 바뀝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볍고 하루를 살 때 덜 지치고 저녁에 쉴 때 더 편안해집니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아셨습니다. 콩이 몸을 살린다는 걸요. 그 지혜를 우리가 잊고 살았을 뿐입니다. 이제 다시 돌아갈 때입니다. 식탁 위로, 아침의 습관으로요. 하루 한 잔, 아침 한 잔. 그게 오늘의 약이고 내일의 힘입니다. 건강지기 김현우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